안녕하세요. 한국어 한 조각의 현 선생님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한 주제에 대해 짧게 이야기할 건데요. 먼저 자막이 있는 상태에서 한번 들어보시고 자막이 없는 것도 한번 들어보세요. 듣기에 도움이 될 거예요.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기는 2월입니다. 여러분, 새해 계획 모두 잘 실천하고 계신가요? 이 영상을 보는 많은 분들 중에 한국어 공부를 새해 목표로 세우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새해 목표 잘 실천 중이신가요? 저도 외국어를 공부해봐서 아는데 한 외국어를 꾸준히 연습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한국어 공부를 하고 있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한국어 잘하는 법, 한국어 공부 방법입니다. 사실 이 주제로 이미 영상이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영상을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예전 영상을 먼저 보시고 이 영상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추천하는 첫 번째 공부 방법은 한국어로 생각하고 한국어로 혼잣말 하기입니다. 외국어를 구사할 때 단순히 모국어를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표현을 하게 되면 어색한 표현을 만들어내거나 완전히 틀린 표현을 이야기할 때가 많아요. 제가 가르쳤던 학생 중에 러시아 학생이 있었는데 저에게 이런 메시지를 보낸 적이 있습니다. 선생님, 나는 길 위에 있다. 자, 여러분, 이 학생이 뭘 말하고 싶었던 걸까요? 이 학생은 수업에 조금 늦을 것 같아서 선생님, 저 지금 가고 있어요. 가는 중이에요. 이것을 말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학생의 모국어 표현을 그대로 한국어 표현으로 번역을 하게 되면 가는 중이다를 길 위에 있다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문법은 정확하지만 한국어로 절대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한국어를 배울 때에는 한국어로 배우고 한국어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한국어의 언어 체계와 형태를 잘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이 한국어를 공부할 때 도움이 될 만한 사이트를 하나 추천드릴게요. 바로 한국어 기초사전인데요. 여러분이 알고 싶은 문법이나 어휘를 검색하면 그 어휘와 쓰는 동사, 형용사도 볼 수 있고 예시 문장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좋은 점은 다양한 외국어 사전이 있어서 여러분의 모국어로 문법 설명이나 어휘 설명을 볼 수 있어요. 또 이렇게 공부한 내용을 가지고 혼자 있을 때 생각만 하지 마시고 혼잣말로 계속 이야기해 보세요.
생각하는 것과 그것을 말로 했을 때는 정말 다르거든요. 특히 한국 사람들을 직접 만날 기회가 적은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방법이 될 거예요. 지금 떠오르는 생각들이나 오늘 공부했던 내용들, 내가 오늘 있었던 일들을 한국어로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계속해서 이 상황에서는 한국어로 어떻게 말하지? 생각하면서 찾아보고 알아보고 계속해서 이야기하면서 한국어에 익숙해지도록 노력해 보세요. 여러분, 한국어를 공부할 때 문법, 쓰기, 듣기, 읽기, 단어 공부도 중요하지만 발음과 억양도 꼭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같은 실력이라 하더라도 발음과 억양이 좋은 사람은 더 잘하는 것처럼 들리거든요. 그리고 발음, 억양에 따라서 뜻이 달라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꼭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먼저 초급자 분들에게는 녹음해서 들어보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글의 한 부분을 읽어보거나 한두 문장을 이야기한 것을 한번 녹음해 보세요. 내 목소리를 직접 들어보면 내가 고쳐야 할 부분은 어느 부분인지 어느 정도 알 수 있습니다. 실제 한국 사람의 발음을 직접 들어보고 비교를 해보면 더 좋고요. 중급 학생들에게 추천드리는 방법은 영상 보고 따라하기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영상을 보고 따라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방법은 조금 더 중급 실력을 가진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먼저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나 영화를 하나 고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배우 또는 역할을 하나 고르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배우의 대사를 하나하나 똑같이 따라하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것은 그 역할의 발음과 억양을 똑같이 따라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다 보면 시간은 오래 걸리겠지만 실력이 점점 꾸준히 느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한국어를 공부하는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와 똑같이 연기를 하면 더 재미있게 한국어를 공부할 수 있을 겁니다. 또 중급 실력의 학생들에게 추천하는 다른 방법은 뉴스 기사 찾아보기입니다. 한국어 책이나 교재로 계속 공부를 하다 보면 그 주제와 표현들이 한정적일 수밖에 없어요. 최근 사회 문제나 이슈에 따라서 새롭게 만들어지는 표현들도 있고 또 한국인들이 실제 사용하는 표현들도 계속해서 달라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뉴스 기사를 찾아보면서 최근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관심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적극 추천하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바로 KBS World라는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에서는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의 여러 나라와 관련된 뉴스 기사를 볼 수 있어요. 좋은 점은 한국어로도 기사를 읽을 수 있고 여러분의 모국어, 다양한 외국어로도 이 기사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뉴스 기사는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모국어로 먼저 기사를 읽은 다음에 한국어로 그것을 바꿔서 이 기사를 읽게 되면 공부에도 도움이 되고 시사상식을 넓히는 데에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께 한국어 잘하는 법, 한국어 공부 방법을 추천해 드렸는데요. 제가 정말 추천드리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어 한 조각 구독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한국어 공부를 잘할 수 있도록 저희 한국어 한 조각 선생님들이 항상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자막이 없는 상태에서 똑같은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기는 2월입니다. 여러분, 새해 계획 모두 잘 실천하고 계신가요? 이 영상을 보는 많은 분들 중에 한국어 공부를 새해 목표로 세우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새해 목표 잘 실천 중이신가요? 저도 외국어를 공부해봐서 아는데 한 외국어를 꾸준히 연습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한국어 공부를 하고 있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한국어 잘하는 법, 한국어 공부 방법입니다. 사실 이 주제로 이미 영상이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영상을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예전 영상을 먼저 보시고 이 영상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추천하는 첫 번째 공부 방법은 한국어로 생각하고 한국어로 혼잣말 하기입니다. 외국어를 구사할 때 단순히 모국어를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표현을 하게 되면 어색한 표현을 만들어내거나 완전히 틀린 표현을 이야기할 때가 많아요. 제가 가르쳤던 학생 중에 러시아 학생이 있었는데 저에게 이런 메시지를 보낸 적이 있습니다. 선생님, 나는 길 위에 있다. 자, 여러분, 이 학생이 뭘 말하고 싶었던 걸까요? 이 학생은 수업에 조금 늦을 것 같아서 선생님, 저 지금 가고 있어요. 가는 중이에요. 이것을 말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학생의 모국어 표현을 그대로 한국어 표현으로 번역을 하게 되면 가는 중이다를 길 위에 있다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문법은 정확하지만 한국어로 절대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한국어를 배울 때에는 한국어로 배우고 한국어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한국어의 언어 체계와 형태를 잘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이 한국어를 공부할 때 도움이 될 만한 사이트를 하나 추천드릴게요. 바로 한국어 기초사전인데요. 여러분이 알고 싶은 문법이나 어휘를 검색하면 그 어휘와 쓰는 동사, 형용사도 볼 수 있고 예시 문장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좋은 점은 다양한 외국어 사전이 있어서 여러분의 모국어로 문법 설명이나 어휘 설명을 볼 수 있어요. 또 이렇게 공부한 내용을 가지고 혼자 있을 때 생각만 하지 마시고 혼잣말로 계속 이야기해 보세요. 생각하는 것과 그것을 말로 했을 때는 정말 다르거든요. 특히 한국 사람들을 직접 만날 기회가 적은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방법이 될 거예요. 지금 떠오르는 생각들이나 오늘 공부했던 내용들, 내가 오늘 있었던 일들을 한국어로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계속해서 이 상황에서는 한국어로 어떻게 말하지? 생각하면서 찾아보고 알아보고 계속해서 이야기하면서 한국어에 익숙해지도록 노력해 보세요. 여러분, 한국어를 공부할 때 문법, 쓰기, 듣기, 읽기, 단어 공부도 중요하지만 발음과 억양도 꼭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같은 실력이라 하더라도 발음과 억양이 좋은 사람은 더 잘하는 것처럼 들리거든요. 그리고 발음, 억양에 따라서 뜻이 달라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꼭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먼저 초급자 분들에게는 녹음해서 들어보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글의 한 부분을 읽어보거나 한두 문장을 이야기한 것을 한번 녹음해 보세요. 내 목소리를 직접 들어보면 내가 고쳐야 할 부분은 어느 부분인지 어느 정도 알 수 있습니다. 실제 한국 사람의 발음을 직접 들어보고 비교를 해보면 더 좋고요. 중급 학생들에게 추천드리는 방법은 영상 보고 따라하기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영상을 보고 따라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방법은 조금 더 중급 실력을 가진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먼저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나 영화를 하나 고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배우 또는 역할을 하나 고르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배우의 대사를 하나하나 똑같이 따라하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것은 그 역할의 발음과 억양을 똑같이 따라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다 보면 시간은 오래 걸리겠지만 실력이 점점 꾸준히 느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한국어를 공부하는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와 똑같이 연기를 하면 더 재미있게 한국어를 공부할 수 있을 겁니다. 또 중급 실력의 학생들에게 추천하는 다른 방법은 뉴스 기사 찾아보기입니다. 한국어 책이나 교재로 계속 공부를 하다 보면 그 주제와 표현들이 한정적일 수밖에 없어요. 최근 사회 문제나 이슈에 따라서 새롭게 만들어지는 표현들도 있고 또 한국인들이 실제 사용하는 표현들도 계속해서 달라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뉴스 기사를 찾아보면서 최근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관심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적극 추천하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바로 KBS World라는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에서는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의 여러 나라와 관련된 뉴스 기사를 볼 수 있어요. 좋은 점은 한국어로도 기사를 읽을 수 있고 여러분의 모국어, 다양한 외국어로도 이 기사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뉴스 기사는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모국어로 먼저 기사를 읽은 다음에 한국어로 그것을 바꿔서 이 기사를 읽게 되면 공부에도 도움이 되고 시사상식을 넓히는 데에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께 한국어 잘하는 법, 한국어 공부 방법을 추천해 드렸는데요. 제가 정말 추천드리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어 한 조각 구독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한국어 공부를 잘할 수 있도록 저희 한국어 한 조각 선생님들이 항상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